좋다 이렇게 먹고 하니까.
음. 뭐라고요? 여기도 L자로 박아도 돼요. L자로 박아놨대요. 얘가 이렇게 들, 들리지 않게 L자로 박아놨대요. 자, 여기 맞춰서 맞춰 맞추고 여기가 접힌 대로 놓으면은 여기가 당연히 맞게 돼 있죠. 그죠?
네.
이렇게 되는 거예요. 시프 올려가지고 다리세요. 그냥 다리기는 <laughs>
우리도 그냥 다리.
그냥 다려 그럼. 시험 보는 것도 아닌데 뭐. 누가 뭐 점수 내는 것도 아니고. 자, 여기 이렇게 다리고.
시험 볼 때 잠깐 있으면 안 돼?
뭐라고요?
시험 볼 때 그거 다리미 자국 같은 거 있으면 안 돼요?
뭐 신경 써.
괜찮아요.
그거
아니, 내가 시험 보는 게 아니잖아.
완전 쉬워. 아니 지금 선생님이 시험 볼 때
내가 시험 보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라는 거예요.
그런 건 아니죠.
자, 요렇게 여기도 꺾을 적에 여기가 아니거든요. 알을 좀 더 작게 놓으시면 더 좋아요. 바깥에서 안 보이니까. 이렇게. 다음에 요 부분을 박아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열고 고정을 해 놓는 거예요. 왜?
아니에요.
어, 어.
그런 점이 많아. 막, 막으면 안에는 안 못 보는.
아, 코가 너무
어? 어, 뭐 해야 돼?
아, 아니, 막는 거 아니야.
아,
그거
<laughs> 뭐 해야 돼?
아,
막아놓으면 못 본다고요.
자, 여기 <laughs> 잠깐만요.
반지인 줄 알았는데.
자, 여기가 영 점 팔의 시접이니까 그 부분을 박아줄 거예요. 딱 거기만큼만 박으세요. 자, 지금 어떻게 박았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해서 도매를 해놔요. 딱 거기만큼. 딱 거기가만큼만. 제가 조금, 조금 작아졌는데 시접 좀 조금 갔는데 그거 감안하고 만들려고. 여길 보고 박아야 돼. 몸판을 박을 적에. 이 선을 보고 여기서 쭉 가다 이 선을 딱 그대로 박아야지 몸판이 봉합이 돼요. 어. 이 선을 안 해놓으면은 바깥쪽으로 박게 되면 여기가 빵꾸가 나. 여기가 빵꾸가 난다고, 여기가. 그러니까 딱 여기를 찔러주세요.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시면 돼요. 아셨죠?
네.
네, 들어가서 하세요.